경북도청 신도시의 한 아파트에서 관리업체와 입주자 대표회의 간의 갈등이 불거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관리업체는 갑질을 주장하고 입주자 대표는 그런 일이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경북농업기술원 봉화약용작물연구소가 작약꽃의 개화 시기를 맞아 연구소를 개방했습니다. 작약꽃의 화려한 자태도 즐기고 한방약초 전시관과 한방식물생태원도 견학할 수 있습니다. 최근 화창한 날씨를 즐기는 나들이객들이 늘면서 각종 안전사고 발생 위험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소방브리핑에서는 야외 활동이나 등산 시 주의점을 알아봅니다. 경주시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이십육 일부터 육 개월 동안 금리단길 불금예찬 야시장을 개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대구경북 뉴스입니다.
경북도청 신도시의 한 아파트에서 관리업체와 입주자 대표회의 간의 갈등이 불거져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관리업체는 갑질을 주장하고 입주자 대표는 그런 일이 없다고 맞서고 있습니다. 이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갑질 논란이 불거진 도청 신도시의 한 아파트입니다. 전 관리소장이 업무방해와 갑질 등으로 입주자 대표 회장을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소장 측은 직원들의 처우 개선을 위한 임금 인상안을 제출한 것에 대해 회장 본인이 인상안을 만들어 와서 그대로 제출하게 해놓고도 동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관리규약에 따라 동대표 운영비 사용 내역은 연도말 결산서를 제출해야 하고 남은 금액은 관리비 계좌로 반납해야 하는데도 회장 측이 규정을 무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매년 또 남은 금액은 공동주택 회계 처리 기준서 보면 연도 이월할 수가 없기 때문에 환급해서 입주민들에게 기타 공동기여 수입을 해서 관리비로 환급, 관리비 차감으로 환급해주는 부분인데 그 부분도 환급하지 않고 본인들이 계속 쓰고 있어서 제가 운영비를 공개하라고 그러니까 내역을 공개하고 돈을 환급하라고 그러니까 관리소장 업무 추진비 내역을 공개하라고 그러더라고요.
특히 예천군으로부터 문화페스티벌 행사비로 지원받은 금액 중 일부를 돌려받아 동대표가 찬조한 것이라고 허위로 게시하도록 부당하게 지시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입주자 대표 회장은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전 소장 측의 주장은 모두 거짓이라며 행정기관과 경찰의 조사 내용이 나오면 진실이 드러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분쟁과 관련해 사실조사에 나섰던 예천군은 양측에 모두 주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에 이 조항들이 엄청 많아요. 내용들이.
예.
거기 중에 서로 간에 좀 잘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시정조치, 저희 말하는 공동주택 관리를 좀 명실이 하라라는 주의사항이 좀 나간 사실, 결과 통보를 좀 진행한 사실이 있습니다.
예. 경찰은 조만간 사건 수사를 종결하고 검찰 송치 여부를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 아직 저희가 수사 진행 중인 사안이고요. 그 뭐 일단 조사는 양쪽 조사하고 대질하고는 했지만 그 결정은 아직 안 끝난 상황, 사안이거든요.
한편 전국적으로 공동주택 분쟁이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올 일 분기에만 경북에서는 이백 건 넘는 갑질 관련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하영입니다.
작약은 동의보감에 수록돼 있을 정도로 오랫동안 한약재로 쓰여온 약용식물입니다. 꽃이 크고 아름다워서 관상용으로도 가치가 높다고 합니다.
지금 봉화군에는 수백 종의 작약꽃이 활짝 피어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뽐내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서희동 기자가 소개합니다.
분홍과 연노란색의 조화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강렬한 색깔의 크고 풍성한 꽃잎은 보는 이들을 즐겁게 합니다. 색과 모양은 제각기 다르지만 모두 작약꽃입니다. 함지박같이 생겨 함박꽃이라고도 불리는 작약꽃의 아름다운 자태에 빠진 사람들은 연신 사진 찍기에 바쁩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작약꽃이 여러 가지 색깔을 가지고 너무 아름답게 잘 피어 있고 저희가 관광하러 왔는데 너무 잘 봤습니다.
작약은 뿌리 부분이 진통제와 해열제 등으로 사용되는 한약재로 잘 알려졌지만 최근에는 관상용으로 찾는 사람도 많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오래전부터 작약이 주로 조경용 식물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최근에 화훼용 꽃작약에 대한 관심과 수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봉화군 봉성면에 있는 경북농업기술원 봉화약용작물연구소가 작약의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작약꽃의 개화기를 맞아 연구소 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연구 목적으로 재배하는 꽃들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일반인들의 관람이 자유롭지 못했는데 올해 처음 한시적으로 연구소를 개방한 겁니다. 이곳에는 국내외에서 자라는 팔백팔십사 종의 작약꽃이 활짝 피어 오색찬란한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습니다. 또 한의학의 역사와 약재 등을 살펴볼 수 있는 한방약초 전시관을 비롯해 붓꽃과 기린초 등 다양한 약용작물이 심겨있는 한방식물생태원 등 다양한 볼거리가 마련돼 있습니다.
저희 연구소에서는 만개기 때 꽃 특성 조사하고 품종 육성 소재를 쓰기 위해서 이렇게 만개기 때 여러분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화려한 꽃을 보시고 좋은 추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오는 이십팔 일까지 개방하는 봉화약용작물연구소는 사전 예약만 하면 누구나 무료로 방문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서희동입니다.
지방 도시들은 인구 감소와 지역 소멸 위기 속에 청년 인구 감소 현상도 고민입니다. 사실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인구 소멸을 막고 청년의 발길을 돌리기 위해 다양한 정책들을 내놓고 있지만 중장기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에이치씨엔 최현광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의 한 광고회사에서 일하는 장민혁 씨. 일과 휴가를 병행하는 워케이션으로 부산에 내려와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북항이 한눈에 보이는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쉴 때는 관광을 다닙니다.
이렇게 풍경을 보면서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조금 감성적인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업무 효율이 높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지난 이월 부산시는 부산역 인근에 워케이션 거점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워케이션으로는 청년들에게 근무 공간과 체류 비용 일부를 지원합니다. 수도권 원격 근무자를 자연스레 유입시키겠다는 취지입니다.
일하고 쉬고 또 즐기고 또 삶의 여유를 함께 누리는 그런 공간으로 이 부산만한 이 적합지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주일을 머물러도 좋고 한 달을 머물러도 좋고 또 육 개월을 머물러도 좋고 살면 더 좋고.
센터는 탁 트인 업무 공간과 화상회의실 등을 갖췄습니다. 시작 초기부터 기업 예순네 곳이 이용했는데 반응이 좋습니다.
이 사업 자체가 지역의 인구 소멸 및 감소에 대응하기 위한 사업이기 때문에 당장은 정주 인구를 확보할 수는 없지만 생활 인구 및 유동 인구를 확보하는 것으로 경제에 이바지하고자 합니다.
부산시는 한 발 더 나아가 인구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부산에서 한 달 살기 프로그램도 운영합니다. 최대 삼십 일 동안 숙박비와 체험 프로그램 참가비를 지원합니다.
원도심의 매력을 구석구석 알아가고 숨은 관광지를 발굴하고 이를 홍보하는 다양한 활동들이 인구 소멸 지역이 되어 있는 원도심에도 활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단순 생활인구 증가보다 한층 탄탄한 청년 유입 전략을 세워야 한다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의료와 교육 등 인프라 확충에 투자해 상주 인구를 늘리는 게 장기적으로는 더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장기적이고 거시적인 안목에서 접근하지 않으면 아, 단순한 뭐 생활인구만 잠깐 반짝하고 늘리겠다 이런 것들은 저는 백 퍼센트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여기에 빨라지는 트렌드 변화와 청년들의 니즈를 속도감 있게 대응할 수 있는 전담기구 운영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펼쳐놓은 청년 유입 정책이 대체로 단기 대책에 국한되고 금세 한계를 드러내는 만큼 긴 호흡과 장기적인 안목을 갖추는 역량이 어쩌면 시급한 과제일 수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최한강입니다.
요즘 날씨가 좋다 보니 주말이면 여기저기 나들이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야외에서 안전사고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다 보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방브리핑 이번 시간 대구 동부소방서 황정숙 구조구급팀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요즘 날씨도 좋고 또 이 시기에는 야외 활동도 많아지는데요. 이 시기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안전사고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가족 단위의 야외 나들이객이 늘어나 놀이시설 이용 중 각종 안전사고가 증가하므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놀이시설의 경우 관리 주체 및 관계자의 철저한 사전점검이 필수적이고요. 시설 이용 후 안전점검을 실시해서 놀이시설의 안전관리를 강화해야 합니다. 또한 이용객들은 놀이시설 이용 시 지켜야 할 안전수칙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네, 야외 나들이객이 늘어나는 만큼 차량 이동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방에서 특별히 강조하는 점은 무엇입니까?
네, 오월은 연중 시월 다음으로 두 번째로 교통사고가 많이 발생하는 시기입니다. 소풍, 축제, 행사 등으로 각 단체에 이동하는 차량이 늘면서 특히 대형 교통사고 위험이 높습니다. 단체 이동을 위해 대형 버스에 탈 때는 반드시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고 특히 운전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차량 내 음주 가무 등 소란 행위는 자제해야 합니다. 또한 운전자는 차량 운행 전후로 충분히 휴식해서 봄철 춘곤증 등으로 인한 졸음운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농기계 사고도 종종 발생하는 시기일 텐데 어떻습니까?
어, 오월은 농번기로 모내기와 씨앗 심기를 해서 농기계 관련 안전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데요. 농촌 고령화로 인한 농기계 사용 시 조작, 미숙 등으로 안전사고 위험이 높기 때문에 평소에 기계 점검과 정비를 생활화해야 합니다. 요즘 같은 봄에는 춘곤증 등으로 몸이 나른해지면서 쉽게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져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야간에 경운기 등 농기계 운행 시 야광 반사판을 부착하고 가속과 음주 운행을 절대 금지하는 등 안전수칙을 꼭 준수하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 산을 타는 분들도 많이 늘었습니다. 산을 오를 때는 어떤 부분을 유의해야 할까요?
네, 곧 다가올 부처님 오신 날을 전후하여 산행 인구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산행 전에는 오르고자 하는 산의 기온 등 날씨와 등반 소요 시간, 등산로 정보 등을 미리 알아두고 갑작스런 날씨 변화에 대비해 여벌의 옷을 챙겨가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음주 산행은 실족과 추락과 같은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등산 시에는 절대 금주하시기 바랍니다. 동부소방서에서는 지난 사월부터 오월까지 팔공산 수태골 일대에서 등산사고 발생 시 신속 대처를 위해서 간이 응급의료소와 심폐소생술 체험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안전한 산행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오월에 특히 발생할 수 있는 화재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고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협조로 가족 모두가 안전한 가정의 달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황정숙 팀장과 주의해야 할 안전사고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경주시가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 금리단길 불금예찬 야시장을 개장합니다. 오는 이십육 일을 시작으로 중심상가 금리단길 일대에서 오는 시월 이십팔 일까지 육 개월 동안 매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열립니다. 경주시는 야시장이 열리는 구간을 확대해 먹거리와 벼룩시장 부스를 대폭 늘렸습니다. 방문객들이 편하게 앉아 먹거리 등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별도로 마련했습니다. 개장 첫날인 이십육 일에는 다양한 공연과 풍선, 경품 나눔 등의 행사도 열립니다. 영주문화관광재단이 다음 달 한 달 동안 일사팔 아트스퀘어에서 환경미술전 리사이클링 아트플레이를 선보입니다. 심각한 환경오염에 대한 인식을 주제로 펼쳐지는 이번 전시는 버려지거나 사용되지 않는 물건들을 재활용해 만든 입체조형물 삼십여 점을 통해 환경에 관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또 사전 예약을 통해 재활용 종이를 활용한 리사이클링 아트 제작 체험과 전시 해설 프로그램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각 지역 소방관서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이십육 일부터 닷새간 전통사찰과 중요 목조문화재에 대한 특별경계 근무에 들어갑니다. 경북소방본부는 이 기간 동안 소방공무원 오천사백여 명과 장비 구백여 대, 의용소방대원 만 팔백여 명을 육백오십여 곳에 배치해 화재 예방 순찰을 강화합니다. 최근 삼 년간 석가탄신일 기간 발생한 화재 건수는 여든두 건으로 네 명이 다쳤고 약 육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안동시와 영주시 등 전국 열여덟 개 지자체가 이십오 일 국회 소통관에서 인구 감소 지역에 제이 차 공공기관을 우선 배치할 것을 촉구하는 공동성명문을 발표했습니다. 공동성명문에는 공공기관 지방 이전이 혁신도시가 아닌 인구 감소 도시로 이루어져야 지방의 인구 소멸과 구도심의 공동화 문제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경북에서는 이번 발표에 안동과 영주, 문경, 봉화 등 다섯 개 시군이 참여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